제네바 개혁교회 오인용 목사입니다. 어, 한국교회 영적 상황, 자, 주관적 진리의 오류, 여기를 좀, 이걸 좀 다뤄보겠습니다. 이 교회가, 우리 기독교가 하나님의 진리를 주관적인 관점에서만 어, 가르치고 거기에 사로잡힐 때 기독교는 진리의 능력을 상실하고 하나의 미신적 무당 종교로 추락합니다. 예, 기독교의 진리는 객관적인 겁니다. 객관. 먼저 객관적입니다. 주관적인 진리가 아닙니다. 아, 그러니까 주관적인 진리가 좀 있긴 하지만 기독교는 모든 시대, 모든 상황에서 어, 기독교는 진리입니다. 예. 여기서 객관적인 진리라는 의미는 예, 아까 얘기했지만 성경은 모든 시대, 모든 사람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상황에서 적용되는 진리예요. 어제나 오늘이나 백 년 전, 이백 년, 천 년 전, 이천 년 전이나 혹 앞으로 몇천 년 뒤라도 어, 기독교 진리 외에 어떤 것도 이렇게 객관적인 진리가 없습니다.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한국교회는 기독교 진리를 주관적인 상황 속에서만 드러내요. 예, 근데 이게 왜 큰 문제냐? 이런 현상은 성경의 진리를 각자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고 임의로 각 상황에 적용하고 성경의 진리를 자기가 원하는, 상상하는 바에 따라 개인적으로 느끼는 종교적 감정에 맞추어 해석하는 겁니다. 이렇게 주관적인 신앙으로 변질된 기독교 진리는 결국 미신이 됩니다. 미신. 무속신앙. 한국교회가 지금 그렇게 가 있죠. 그러니까 성경을 그런 식으로 이용하면서 은혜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낀대요. 그러니까 한국교회 신자들의 상황은 사실 보통 심각한 게 아닙니다. 그런 대표적인 예로 어, 최근에 어떤 고위직을 지낸 사람이 어, 뇌물수수로 처벌을 받으면서 성경을 공개적으로 끼고 있는 모습이 뉴스에 등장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사람들이 자신의 범죄와 악을 숨기거나 희석시키려는 고 공개적으로 성경을 들고 성경의 권위로 자신의 결백을 드러내는 걸려고 하는 거죠. 사실 이러한 그 그릇된 신앙 모습이 얼마나 많이 드러납니까? 뭐 그 외에 각종 신비주의, 은사주의, 기복주의, 감성주의, 영성주의, 이게 다 결국 주관적 신앙의 관점으로만 이 교회가 지금 나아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세상의 불신자들은 정상적인, 물론 이제 정상적인 그리스도인들조차 그런 기독교의 모습을 보면은, 아, 이 교회, 기독교가 비정상, 비상식 집단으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거룩한 진리의 기독교가 미신적인 삼류 무당 종교로 이 세상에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래서 성경적 설교를 하지 않고, 어, 교리적 신학적으로 분석하지 않고 성경과 신학을 주관적으로 해석하고 체험을 근거로 또 성경을 보고 그런 목회자들이 지금 이 모든 일의 주범들이에요. 그러니까 한국교회 강단은 이 진리를 주관적으로 왜곡시키는 상황이 너무 심각해서 이게 자칫하면 거의 사이비 이단 수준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나쁜 잘못된 목사들이 거대한 음녀의 대형교회를 만들어 수많은 사람들을 지금 영혼으로, 영혼을 지옥에 보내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저는 특별히 교회가 물론 규모가 크든 작든 한국교회는 성경을 객관적으로 보다 주관적인, 아까 얘기했지만 자기 체험과 자기 감정과 자기 이해에 따라 성경을 해석하는 게 예, 교회를 완전히 어떤 하나님의 진리에서 이탈되게 하는 아주 가장 중요한 핵심 요인이라는 것을 꼭 알아야 됩니다.